LUCERNA 교황님의 기도 네트워크. 2023년 11월 24일 아침기도. 나의 집은 기도의 집이 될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그런데 너희는 이곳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다. 루카복음 19장 46절. 교황님께서는 종교를 사업으로 삼는 사람들에 관해 말씀하십니다. 삶의 일관성이 부족한 그들은 마음속으로 설익은 사업을 허용하고 싶어하고 공동체에서는 예수님과 아버지 하느님과 무관한 사업을 하는 것에 동의합니다. 오늘 저는 제 마음과 우리 공동체와 온 교회가 하느님의 기도하는 집이 되도록 주님의 은총을 간구합니다. 교회는 우리 모두가 형제로 살고 서로를 돌보고 서로 돕고 하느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곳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 낮기도. 일에서 잠시 벗어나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오늘 낮에는 이달의 기도 지향을 생각하며 교황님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모든 것은 지나가고 오직 하느님께서만 남으십니다. 왕국, 민족, 문화, 국가, 이데올로기, 권력은 지나가지만 그리스도 위에 세워진 교회는 수많은 폭풍우와 우리의 많은 죄에도 불구하고 신앙의 유산을 충실히 지키며 봉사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교황이나 주교, 사제나 신자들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오로지 그리스도께 속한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 사는 이들만이 베드로와 바오로의 모범을 따라 거룩한 삶으로 교회를 확장하고 지켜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 교황님과 교황님의 의향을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저녁기도. 밤은 우리의 마음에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오늘 일어난 좋은 일과 함께 좋지 않은 일에 대해서도 감사드리십시오. 지난 하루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에 주의를 기울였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 마음을 가라앉히고 침묵 속에서 당신을 바라봅니다. 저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되어 주십시오. 당신께 제 마음속에 있는 것을 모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의 약점이 너무 많지만 당신을 따르고 싶은 제 마음을 받아주시리라 믿습니다. 성모님처럼 당신 뜻에 순응하는 도구로 만들어주시기를 청합니다. 성모님께서 제 삶의 여정에 함께하시어 바른 길을 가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라오니 어머니를 닮아 끝까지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프란치스코 교황의 의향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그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은총 내려주소서.